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TX 철도 사업과 부동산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을 투자하는 데 있어 가장 먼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이 바로 GTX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교통수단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최근 진행하고 있는 GTX 철도 사업 역시 눈여겨봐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GTX는 수도권의 지하 사십 미터 이하 대심도를 지나는 고속 전철입니다. 주요 거점마다 오십 미터의 수직굴을 건설한다고 하는데요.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까지 약 이십 분대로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GTX 기술은 최첨단 기술입니다. 화재 대응 및 침수 대응, 내진 설계 등 시공이 상당히 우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역의 주변은 역세권이라 하여 부동산에서도 프리미엄 가치를 지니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무조건 GTX 근처라고 하여 토지 투자했을 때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단언하기는 어렵겠지만, 역세권을 선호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충분히 눈여겨볼 만한 가치는 된다고 생각됩니다. 착공 전에서 완공 전까지는 특히나 기대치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GTX 역세권의 지가 상승 역시 높게 나타나는데요. 투자 타이밍을 아주 잘 노려보고 적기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서울과 빠르게 연결을 시켜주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 가치가 있는 곳이겠습니다.